아, 물론 한 연예인 부부의 파경, 즉 사적 영역의 뉴스이긴 합니다만 두 사람이 우리 대중문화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고 논란 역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저희 뉴스에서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문화연예부 백은영 기자에게 좀 더 자세히 물어보죠. 자, 박, 백 기자, 아, 파경 원인에 대해서 송중기 씨 측은 사생활, 그리고 송혜교 씨는 어, 성격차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정확한 파경 원인이 밝혀진 건 없죠?
네, 맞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송중기 씨는 사생활이니까 밝히기 어렵다라는 상당히 정제된 표현이지만 이혼의 책임이 전적으로 자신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해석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예. 예. 예.
또 송혜교 씨는 이혼 사유는 성격 착오, 서로 다름을 극복하지 못했다라면서 자극적인 보도 자제도 요청했는데요.
예.
이 송혜교 씨는 이혼 책임 소재에 대한 루머를 잠재우고 향후 이혼 조정에서 재개할 수 있는 논란까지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경우는 보통 뭐 불화설이 오래전부터 나돌기 마련인데 두 사람의 경우는 어땠습니까?
네, 맞습니다. 두 사람은 최근까지 불화설이 나돌긴 했지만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했거나 혹은 불화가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 이유가 송중기 씨가 불과 한 달 전입니다. 한 드라마 제작 발표회에서 결혼 후에 마음의 안정을 얻었다. 그리고 내 와이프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송혜교 씨가 끝까지 집중해서 잘하라고 응원했다면서 부부애를 과시했습니다.
예.
또 송혜교 씨도 지난해 말 드라마 출연을 앞두고 남편이 촬영을 잘 지켜보겠다고 언급하기도 했거든요.
예.
그런데 최근 상황이 급박하게 변한 것 같습니다. 오늘 송혜교 씨가 출연을 약속했던 드라마 관계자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송혜교 씨가 최근에 가족 문제라면서 출연 고사 의사를 전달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해당 제작사는 임신이 아니면 이혼이 아니냐 이런 조심스러운 추측을 했는데 오히려 불길한 쪽에 예감이 맞았다면서 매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아, 송혜교 씨 측에서 가족 문제 때문에 출연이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런데 오늘 오후에는 또 다른 배우죠. 이 A씨가 두 사람의 이혼과 관련해서 어, 나는 굉장히 억울하다.
네. 음.
어, 그리고 앞으로 법적 대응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하는데 이 배우는 왜 또 등장한 겁니까?
네, 어떻게 보면요. 이번 이혼 조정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또 다른 한 명은 바로 A씨입니다.
예.
공교롭게 송혜교 씨하고 최근에 작품을 함께 하면서 유난히 많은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또 두 사람이 이혼 조정 소식이 알려지니까 또 A씨가 한번 구설에 올랐습니다.
예.
이 A씨는 송중기 씨와 같은 소속사이자 가장 친한 선후배 관계입니다. 꽤 오랜 시간 참아왔지만 이번만큼은 제대로 짚고 넘어가겠다면서 단단히 벼른 모습입니다. 또 허위 사실 유포자에 대한 강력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 이 배우 A씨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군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이혼 조정에 들어갔다고 하는 건 이제 원만한 합의가 안 됐다 이런 얘기인데 어, 두 사람 사이 아이는 없죠?
네, 없습니다.
어, 그럼 결국 이제 재산 분할 문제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두 사람의 재산 먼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광고 업계는 두 사람이 결혼 당시 올린 광고 수익만 사백억 원대로 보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업계는 송중기 씨가 신혼집으로 장만한 백억 원대 이태원 자택을 포함해서 두 사람의 부동산 자산이 천억 원대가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거기다가 광고, 각종 출연료까지 더하면 재산은 그 이상으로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의 재산 분할과 위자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법조계는 가장 큰 쟁점이 될 수 있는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일 년 팔 개월 정도로 짧은 데다가 대부분은 결혼 전에 재산을 형성했기 때문에 나눠야 할 재산은 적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요즘은 뭐 대중문화 스타들이 이제 대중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안타깝습니다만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백은영 기자 잘 들었습니다.